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제가 어, 준비한 차량은 음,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이 점 이 사륜의 쿨맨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음, 등록한 이천이십사 년형 차량이고요. 아, 현재 이 차 주행거리는 사만 칠천 킬로미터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인 소유, 일 인 차주분이 관리하셨던 차량이고 사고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 외관상 흠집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전 차주분이 캠핑용으로 사용하셨기 때문에 차 상태 너무 어, 깨끗하고 좋습니다. 현장 뛰던 차량이 아닙니다. 아, 이 차량은 제가 가지고 오면서 시운전도 해보고 카센터 리프트에 뛰어서 하부 점검까지 마쳤습니다. 주행 중 이질감, 잡다한 소리, 삐그덕 찌그덕거리는 소리 전혀 어, 어, 나지 않았습니다. 미세 누유나 데미지 받은 흔적, 부식 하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완벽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 차를 구경하시려면은 수원까지 오셔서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시간상 여의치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이 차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예, 가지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아, 일단 전화 연락을 주셔서 어, 통화를 한번 해 보시고요. 또 제가 가지고 가면 금전적으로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올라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차량 구입하시면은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정말 만족하시면서 어, 사용 가능하시고, 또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중고차 구입한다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결정입니다. 하지만 음, 저를 믿고 저를 신뢰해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결정 딱 내려주시면은 제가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차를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차의 실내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재함을 한번 트렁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 가지고 정말 깨끗합니다. 이것도 한 뭐 백만 원 이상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아, 캠핑용으로 어, 사용하셨기 때문에 적재함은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 차량은 전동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열고 닫고 하셔야 되고요. 뒷좌석 이동해서 뒷좌석 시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색상은 검정색 시트입니다. 이렇게 뒷좌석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하고 어, 거의 사용감을 느끼실 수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에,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이동하겠습니다. 조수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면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죠. 조수석 어, 전동 시트는 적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주름진 곳 어디 한 군데 오염된 곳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시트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대시보드 상태 또한 아주 깨끗하고 피스 자국이나 사용 흔적을 느끼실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창문하고 백미러를 접을 수 있는 게 이쪽에 들어가 있죠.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시트 잘 작동을 하고 운전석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주름진 곳, 오염된 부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시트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쪽 보시면은 브이디씨하고 오르막 잠금 장치 들어가 있죠. 오토 스탑, 그 다음에 주차 센서, 어, 온오프 스위치가 이쪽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착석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사만 칠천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좌측 우측 깜빡이 아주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아, 핸들 왼편 보시면 블루투스 핸드폰 연결하셔서 블루투스 사용 가능하시고, 앞쪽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 스위치가 들어가 있죠. 아, <clears throat> 오른편에는 뭐 차선 이탈하고 차간거리가 조절이 되는 반자율주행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아, 정품 내비게이션 보실 수 있고 후진기 한번 작동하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아주 선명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밑으로 이제 내려 보시면은 에어컨 사용 가능합니다. 오토 에어컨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 음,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바람의 세기는 이쪽에서 조절하시고 에어컨 전체적으로, 아, 다 가능합니다. 아, 곰팡이 냄새, 찌든 냄새 전혀 나지 않습니다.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 에어컨 바람 굉장히 시원합니다. 자, 오프 하겠습니다. 아, 밑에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죠. 조수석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봉이 보이실 거고, 밑에 보시면 이제 사륜 고속, 이륜 고속, 이제 사륜 저속 이렇게 사륜 이락 변속 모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는 정말 깨끗하고 좋습니다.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려도 될 정도로 차 상태 완벽합니다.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느 곳 하나 오염된 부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 상태 완벽합니다. 이런 차량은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까 여러분 영상을 보시거든 빠른 결정하셔서 빨리 연락을 주셔야 좋은 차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추천해 드리는 차량은 굉장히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결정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이 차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 한 삼, 사만 킬로미터는 충분히 더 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와 같이 더 렉스턴 스포츠 칸 디젤입니다. 사륜 쿨맨 프레스티지 차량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 인 소유했던 차량이고 전 차주분이 캠핑용으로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차 외관이나 실내에 너무너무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이 차량은 제가 전국 어디라도 여러분에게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될 수 있으면 올라오셔서 차를 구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가지고 내려가면은 여러 가지 비용이 발생을 하니까 될 수 있으면 올라오시고, 또 혹시라도 이 차 이외에 다른 차도 보실 수 있으니까 올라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를 구입한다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결정이란 걸 저 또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차를 구입하시고, 더러 어떠신 분들은 그냥 올라오시지도 않고 탁송으로 차를 내려받기도 하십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를 일단 믿고 신뢰해 주시고 어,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좋은 차로서 여러분들을 충분히 만족시켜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보십시오. 수원에 이렇게 많은 차량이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적극적으로 탑픽으로 추천해 드리는 아, 렉스턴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